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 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오늘은 귀신이 인간들에게 장난친 사례로 공포라디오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강원도 모 사단의 포병부대에서 근무할 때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백오십오 엠 견인포는 평소에 포상이라고 불리는 커다란 무덤처럼 생긴 곳에 둔 뒤 실제 북한의 부대를 항상 겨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가 고정이 되어 있어도 그날그날에 따른 기상 상황에 맞춰 목표 지점이 달라지다 보니 대략 사 시간에 한 번씩 방향을 바꿔주는 재원장입을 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근무한 지 일주일 정도가 지났을 때쯤 저에게도 재원장 입근무 순서가 돌아왔습니다. 매 사 시간마다 하는 것이기에 새벽에도 어김없이 진행해야 했습니다. 첫 임무가 새벽 이 시 여섯 개의 포상을 돌며 포를 미세하게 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선임 한 명과 같이 근무조였지만 아무 의미가 없었죠. 저 혼자 랜턴 하나 들고 새벽에 길을 나섰습니다. 전 겁이 없는 편인데다가 집도 시골이어서 밤길이나 어두운 숲속 따위는 별 생각 없이 잘 다니는 편이었습니다. 처음이지만 낮에 배운 대로 차근차근 잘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상황실에서 받은 제원표대로 방향, 포경을 보고 좌우를 맞춘 뒤 팔꿈치 포경을 보고 상하도 맞추고 포경은 마치 망원 조준경이랑 비슷하거든요. 그렇게 육 포부터 오, 사, 삼 차근차근 제원을 장입해갖고 이 포 앞에 갔을 때 낮에 선임들이 하던 이야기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일 포엔 귀신이 있어 안 까는 게 좋을걸? 네. 새벽에 이 포에 가면 랜턴이 막 저절로 꺼지더라. 오래전에 이 포에서 목매달고 죽은 사람이 있어. 조금 거슬리긴 했지만 개의치 않으며 이 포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처럼 정말 랜턴이 꺼졌습니다. 뭐야? 진짜 꺼지네? 배터리가 다 된 건가? 네. 약간 놀랐지만 침착하게 포로 다가갔고 포에는 영구 발광을 하는 방사능 장치가 있어서 불빛이 없어도 가능했기에 똑같이 방향 포경에 눈을 갖다 대고 좌우를 맞춘 뒤 상하를 맞추기 위해 팔꿈치 포경에 눈을 가져다 댄 순간 전 정말 큰 소리를 지르며 엉덩방아를 찧고 그대로 뒤돌아 막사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살면서 가장 정신을 잃을 것 같은 정도로 미친 듯이 달려갔습니다. 팔꿈치 포경을 들여다보는데 포경의 반대편 포신의 끝에서 목을 매단 사람이 고개가 완전 꺾인 채로 비틀어 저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하얗고 커다란 눈으로 뚫어지도록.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새벽 두 시에 걸려온 전화입니다. 걸려온 전화의 목소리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후배의 겁에 질린 절규. 형, 형, 제발 끊지 마봐. 제발 아무 말이나 해줘. 차 안에 누가 있는 것 같아. 네. 갑자기 얘가 왜 이러나 싶었습니다. 평소에 장난도 잘 안 치는 녀석이고 갑자기 새벽 두 시에 그것도 달리는 차 안에서 위험하게 전화를 걸다니. 겁에 질린 목소리로 크게 울부짖는 후배에게 갑자기 해줄 말이 없었습니다. 저 역시 굉장히 당황스러웠으니까요. 그러다가 전화가 끊겼고 갑자기 사고라도 난 건 아닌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전화를 다시 했지만 받지 않으니 머리가 아찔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지 영문을 알 수 없으니 다행히도 몇 분 후에 다시 연락이 되었습니다. 야, 대체 무슨 일이야? 네. 형, 그게. 네. 한참 동안 숨을 고르고 있는 후배는 이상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후배는 한 아파트에 살고 있고 아파트는 산 위쪽에 위치한지라 차가 없으면 다니기 힘든 곳이었습니다. 차를 타고 집에 도착할 무렵이었다고 해요. 새벽 이 시가 넘은 시간인데도 아파트 산길에 인도가 아닌 차도에 웬 여자가 걸어가고 있더랍니다. 하마터면 여자를 칠 뻔한 위험한 상황이었죠. 너무 놀라 뒤돌아 여자에게 큰 소리를 쳤는데 룸미러로 뒷좌석을 보니 아까 그 여자가 뒷좌석에 앉아서 씩 웃고 있더랍니다. 후배는 너무 무서운 나머지 아무한테나 전화를 했던 거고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이윽고 후배는 앞만 쳐다보고는 빠른 속도로 차를 몰아 주차장으로 갔고 도착하자마자 차 시동도 끄지 않고 경비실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십이 년 전 제주도에서 대학교 다닐 때입니다. 대학교 합격했는데 집에서 너무 멀다 보니 기숙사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기숙사엔 방 하나에 세 명이 살 수 있었고 한 명은 복학한 이 년 선배, 다른 한 명은 저와 나이가 같은 동기였습니다. 같은 나이 또래와 이해심이 많았던 형이 있어서였는지 우리 셋은 금방 친해졌고 기숙사에서 몰래 술도 먹고 주말에도 같이 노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술을 몰래 가지고 와 치킨과 함께 치맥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복학생 형이 무서운 이야기를 해보자고 하여 하나 둘 꺼내기 시작했죠. 그러던 도중 동기 한 명이 자기가 살던 동네에서 쓰던 귀신 부르는 방법이 있다고 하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했죠. 방의 모든 불을 끄고 유독 춥거나 음산한 쪽에 시선을 두고는 매일같이 인사를 하는 것이었죠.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술을 너무 많이 마신 상태라 이성적인 판단도 없었거니와 기숙사 건물이 낡아서 문 밑으로 외풍이 무척 심했기에 조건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곧바로 우리는 불을 끄고 문을 향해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연히 대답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미신 같은 이상한 이야기였으니까요. 그리곤 다시 불을 켠 뒤 비웃으며 헛소리라고 하며 술을 마셨습니다. 그 다음날 복학생 형은 매일같이 하다 보면 나온다고 하며 한번 나올 때까지 해보자 하더니 매일 밤마다 불을 끈 뒤 자기 전에 방문해 인사를 하는 것을 습관화했습니다. 어느 날은 안녕하세요. 다음 날은 안녕하세요. 한번 찾아와 주세요. 그 다음 날은 또 오셨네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이런 식으로 정말 누군가가 있는 것처럼 일주일을 넘게 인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복학생 형이 갑자기 얼굴이 상기되며 저희에게 말을 했습니다. 이나, 진짜 귀신 봤어요. 문 건너편에서 인사를 먼저 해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장난이 많은 형이라 우리에게 장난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형은 무시당한 것이라 생각한 모양인지 버럭 화를 내더니 저희에게 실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날부터 형은 새벽마다 방문을 향해 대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하고는 말도 안 하면서 문을 향해 소곤소곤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지나친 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무슨 말을 하는가 싶어 듣기 위해 일부러 침대에서 자는 척을 하며 누웠습니다. 뭐라고? 얘 지금 안 잔다고? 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말을 남기고는 형은 일어서면서 제가 자는 곳에 눈을 돌렸던 모양입니다. 하필이면 저도 그때 눈을 떠서 서로 눈이 마주쳤고 형은 마치 원수라도 보듯이 째려보더니 휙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다음 날 어제 있었던 일을 먼저 잠들었던 동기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동기는 덤덤한 성격이라 복학생 형이 취업 준비로 스트레스를 받아 그런 것이겠거니 하며 신경 쓰지 말라 하더라고요. 하지만 같은 방에 있는 사람이 기이한 행동을 보이는데 어찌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정말 스트레스 때문에 헛것이 보이고 헛소리가 들리는 건지 아니면 오기로 저희를 속이려고 장난을 치려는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동기와 자는 척하며 형이 문을 향해 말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새벽이 되자 형은 어제와 같이 문을 향해 신나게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일어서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 이젠 지겨워. 같이 떠날까? 지금 같이 가는 게 좋겠어. 네. 이 말을 하고는 문을 열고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저희는 일단 기다리기로 했고 한 시간 두 시간이 지나도 형은 돌아오지 않았고 핸드폰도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심각성을 깨닫고 찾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경비 아저씨에게 도움을 청했고 경비 아저씨는 스트레스 때문일 거라 하며 아침까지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침이 되어도 형은 돌아오지 않았고 결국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옥상에서 형을 발견했고 형은 손목을 칼로 그어 자살했던 것입니다. 옥상은 잠겨 있었는데 어떻게 들어갔는지도 의문이고 경찰에게 저희는 진술했으나 결국 타살의 흔적이 없었기에 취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자살로 사건이 종결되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희는 기숙사를 나왔습니다. 이상하게 잠을 자다 보면 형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거든요. 형이 아직도 정말로 귀신을 부른 건지 자살인지 전 모르지만 소문이나 인터넷으로 떠도는 귀신을 부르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꼭 말리고 싶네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느 주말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던 하하 친구가 영화 디비디를 빌려 하하의 집을 찾았다. 나왔어. 여 어서와. 마침 심심했는데 잘 왔다. 네. 둘은 간단한 과자와 음료수를 준비한 뒤 친구가 들고 온 디비디를 시청했다. 한참 재밌게 시청을 하고 있는데 하하 친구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야, 무슨 소리 안 들려? 네. 무슨 소리? 안 들리는데? 네. 이상하다. 분명 들리는데? 진짜 안 들려? 네. 야, 뭐야, 장난치지 마, 영화나 보자. 둘은 다시 영화 시청을 시작했다. 그러나 아까부터 들리기 시작한 이상한 소리는 계속 하 친구의 신경을 거슬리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네. 에이, 말도 안 돼. 키키키키. 이상한 소리는 마치 중고등학생쯤 되는 여학생 둘의 제잘거리는 수다소리였고 하하 친구는 계속 이상한 소리가 거슬리다 보니 무의식적으로 소리가 나는 방향을 쳐다봤다. 네. 네. 하하 친구의 눈에 비친 건 다름 아닌 벽에서 걸어 나오는 여고생 귀신 둘이었고 누가 봐도 귀신이 몰골이었다. 그리고 그 귀신들은 제잘거리며 하하와 하하 친구 쪽으로 걸어왔고 하하 친구는 무서웠지만 애써 보이지 않는 척을 하고 있었다. 귀신 둘이 어느 정도 걸어왔을 때쯤 한 귀신이 친구를 세우며 말했다. 야, 잠깐만. 왜? 네. 아니, 쟤. 리모컨 들고 있는 애 말이야. 우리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설마 우리 보이겠어? 네. 야, 아니야. 분명 아까 나랑 눈 마주쳤어. 네.
말을 끝마친 귀신은 하하 친구 쪽으로 다가갔고 목을 쭉 늘려 하하 친구의 얼굴 앞에 고개를 들이밀었고 하하 친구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고 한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가위에 눌리던 한 여자가 겪은 일입니다. 가위에 너무 자주 눌려 답답한 마음에 국내의 유명한 퇴마사를 찾았을 때 겪은 일이다. 무더운 여름날 저녁 십이 시가 넘어갈 무렵이었다. 일을 마친 뒤 몸이 무척 고단했던 나는 아이들이 모두 잠이 들었나 확인 후 안방으로 왔다. 애들은? 네. 전부 자. 우리도 자자. 내일 출근해야지. 네. 그래. 남편과 함께 침대에 누운 나는 더위에 몸을 뒤척이다 얕은 잠이 들었다. 띠리링 마이너스. 띠리링 띠리링 마이너스. 부엌에서부터 정수기 버튼 소리가 들렸다. 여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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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일어나봐. 애들이 정수기로 장난치고 있나봐. 나가봐 한번. 야. 왜? 네. 남편은 귀찮은 듯한 표정이었지만 쓱 일어나더니 밖으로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다. 아무도 없는데? 애들 잘 자고 있던데 뭐. 이상하네. 소리가 들리던데. 네. 피곤해서 그래. 잘못 들은 걸 거야. 얼른 자자. 응. 네. 나와 남편은 다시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다. 띠리링 마이너스 띠리링 마이너스. 얼마 안 가 다시 정수기 소리가 들렸다. 나는 벌떡 일어나 거실로 나가 보았다. 소리밖에 지를 수 없었다. 눈이 뻥 뚫린 여자아이가 웃으며 정수기 버튼을 누르며 놀고 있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에겐 잊고 싶지만 잊을 수 없는 끔찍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 유령 같은 걸 본 건 아니지만 나는 오토바이 타는 걸 좋아하다 보니 추석 때도 귀성 겸 여기저기를 들렸다. 그리고 연휴 마지막 날 혼자 살고 있는 원룸으로 들어왔다. 일주일간 누구 하나 들어온 사람이 없었던 방은 찌는 듯이 더웠다. 나는 에어컨을 킨 뒤 샤워를 하고 맥주 한 캔을 꺼내 소파에 앉았다. 바로 그때였다. 맴맴맴맴맴맴맴맴맴맴 마이너스. 방 안에 엄청난 크기로 이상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소리가 난 방향을 보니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흰 벽에 매미가 열 마리 정도 붙어 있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중 한 마리가 인기척을 느껴서인지 갑자기 울기 시작했고 그 울음은 기분이 굉장히 나쁜 소리였다. 무서웠다기보단 기분이 나빴다. 어디로 들어온 건지, 이 수많은 매미가 집에 들어올 이유가 뭐가 있는지 여러 생각이 들었고 나는 얼른 매미를 치우기 위해 벽에 붙어있는 매미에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갔다. 그리고 나는 온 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 매미들은 한 마리 한 마리가 벽에 핀으로 꽂혀 있었고 죽은 상태였다. 이미 매미들은 죽어서 바짝 말라 있었다. 소리는 어디서 난 걸까?
라는 생각도 할 겨를 없이 우선 경찰을 불렀고 집을 보니 도난당한 물건은 없었다. 정신 나간 사람의 짓이라는 결론이 내려졌고 잠그지 않았던 작은 창문으로 들어온 것 같다는 결론이 내려졌다. 하지만 내 방은 오 층이고 게다가 무서운 이유 중 하나는 매미는 건조된 상태가 다 달랐고 며칠에 걸쳐 그 범인이 내 방에 눌러 앉았으며 어제까지만 해도 내 방에 있었다는 생각에 굉장히 소름 돋았다. 너무나 기분 나빠 집에 있는 음식들을 모두 버렸다. 매미와 피는 모두 경찰이 가지고 갔고 누군가에겐 그냥 우스갯소리였겠지만 나에겐 공포실화 같은 일이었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대학생 일 학년 때쯤 이야기입니다. 자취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라 여기저기 방 꾸미기에 집착하고 있었죠. 그날도 어김없이 집에 인테리어 아이템들이 택배로 왔다고 하여 얼른 학교 끝나자마자 집으로 향했습니다. 택배 꾸러미들을 보며 즐거워하고 있었어요. 이곳저곳 제가 고른 아이템들로 열심히 꾸미고 있었는데 저희 건물이 옛날 건물이라 방음이 전혀 안 되는 집이었는데 갑자기 계단에서 누군가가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뭐 평소에도 잘 들렸던 소리라 별 신경 안 쓰고 집 꾸미기에 열중하고 있는 찰나 어떤 여자가 악 살려주세요 라고 소리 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방음이 안 되다 보니 대충 어디서 소리 지르는지도 감각적으로 느껴졌는데 그 소리는 저희 집 바로 앞에서 들리는 듯한 목소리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그때 당시 오후 일 시쯤이었고 평일이라 그런지 빌라엔 아무도 없었는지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여자가 너무 애틋하게 살려달라는 소리가 반복이 되자 걱정이 된 저는 문을 열고 나가기 위해 방을 나왔습니다. 근데 문득 무섭더라고요. 요즘 워낙 사건 사고가 많았고 혹여나 제가 나간다 해도 해결이 안 되는 일이라면 큰일이다 싶어 경찰에 신고를 하기 위해 백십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경찰분과 통화를 하며 문에 동그란 조그마한 구멍 있죠? 일단 여자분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그 구멍으로 밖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전 백십이 경찰관분의 물음에 더 이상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여자분은 무표정한 얼굴로 저희 집 바로 앞에서 살려달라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술사 최현우 씨 아시죠? 최현우 씨가 군 공익 근무 중 겪은 실화라고 합니다. 그 당시 같이 근무했던 신기가 있던 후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임은 종종 귀신이 있다고 하였고 최현우 씨는 장난치지 말라고 하며 항상 넘어갔다고 해요.
지하철 근무가 삼 교대였던 최현우 씨는 보통 십이 시 되면 문을 닫은 다음 숙직을 하는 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님들을 다 내보낸 뒤 네 시 삼십 분에 다시 문을 여는 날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잠을 자고 있는데 새벽 한 시쯤 갑자기 후임이 이현우 씨를 깨웠다고 해요. 형, 좀 일어나 봐요. 네. 한 시간 단위로 돌아가며 순찰을 돌고 온 후임이 깨우더니 하는 말이, 형, 아직 손님 중에 아이가 한 명 있나 봐요. 라며 최현우 씨를 깨우더라고 합니다. 가끔씩 취객이 남아있는 경우는 있었지만 아이가 남아있는 경우는 없었던 터라. 최현우 씨는 무슨 일인가 싶어 눈을 살짝 떴지만 굉장히 피곤했던 터라 살짝 짜증이 났다고 해요. 그럼 나가라 그래. 라며 대답을 했지만 근데 그 아이의 목소리는 들리는데 모습이 안 보인다며 당황해하는 후배 모습으로 소름이 돋더라고 해요. 그래서 일단 이현우 씨는 후임과 함께 아이를 찾기 위해 숙직실을 나섰고 아무리 찾아도 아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그러나 후임은 자꾸 아이의 목소리가 들린다고 하며 아이가 아빠를 찾는다며 안절부절 못했다고 해요. 그때까지만 해도 후임이 장난치는 거라 생각하고는 야, 장난 그만 치고 빨리 가서 자 하며 후임을 데리고 숙직실로 돌아갔고 네 시 반이 되어 셔터문을 열기 전에 다음 역 상황실에 보고를 하기 위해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 일을 보고를 했고 갑자기 옆 상황실에서는 여긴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며 혀를 차더라고 해요. 그래서 최현우 씨는 무슨 일이냐고 하며 물어보고 그 이후 소름이 돋았다 합니다. 어젯밤 막차 들어올 때 아빠와 아이가 자살을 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 아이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아빠는 살았어요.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유명한 실화입니다. 배우 박희진 씨가 안녕 프란체스카 촬영을 마친 뒤 집으로 가기 위해 자유로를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유로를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앞쪽에서 어떤 키가 크고 늘씬한 여자가 머리를 꽉 묶어 뒤로 늘어뜨리고 모델 같은 포즈를 취하며 손을 흔들고 있었다고 해요. 이 저녁에 차가 없어 그런가 보다 싶어 매니저에게 차량 속도를 늦춰보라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 여자 쪽으로 차를 천천히 다가가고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 저녁에 까만 선글라스를 쓰고 있나 싶어 의아해하고 있었대요. 차가 여자와 가까워지자 매니저는 얼른 차량 속도를 다시 높여 자유로를 지나갔다고 합니다. 박희진과 매니저는 보았다고 합니다. 까만 선글라스를 쓴 것이 아니라 눈 주위가 뻥 뚫려 있었다고 해요.
많은 연예인들이 자유로에서 이 여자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본 사람들 모두 굉장히 똑같은 몽타주로 기억하고 있었다 합니다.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저는 툭하면 술을 마신 뒤 집에 들어가지 않고 아무 데서나 자고 가던 대학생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친구들과 함께 대학로에서 술을 마신 뒤 새벽 두 시쯤 학생회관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같이 술을 마신 친구들은 고시원이나 기숙사에 살았기 때문에 저 혼자 학관 꼭대기층에 위치한 동아리방에 첫차 시간까지 잠시 눈 좀 붙이자며 향했습니다. 제가 속했던 동아리는 음악 동아리였고 아무래도 방음 설치까지는 어려웠기 때문에 학관 가장 꼭대기 구석에 위치했습니다. 또 그때 당시 여름이어서 그늘지고 선선한 동아리방은 잠시 눈 붙이기 딱 좋은 장소였습니다. 동아리방 안에 있는 소파가 오래되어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편해서 그날도 그 소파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술이 꽤 취한 상태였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악기도 한번 쳐보고 노래도 불러보고 혼자 별짓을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동네에서 친한 여자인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새벽인데 아직도 안 자냐, 또 술 먹고 밖에서 자냐, 여자애가 왜 그렇게 조심성이 없냐 등 비몽사몽하며 통화로 수다를 떨었습니다. 그때 제가 소파에 누워 기타를 치며 핸드폰은 스피커 모드로 한 뒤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말하다가 깍 하고 날카롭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라서 야 왜 그래? 라며 괜찮냐고 물으니 친구는 비명 질러 놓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전이야 뭔데 소리를 질러라며 물었는데 친구는 무슨 소리 하냐며 자기는 그런 적 없다고 장난치지 말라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가족이랑 같이 사는 친구가 새벽에 그렇게 크게 이 시간에 비명을 지를 수는 없는데 말이죠. 갑자기 소름이 돋더라고요. 근데 그냥 술에 취한 상태고 스피커가 고장났나 싶어서 그냥 넘어간 뒤 친구랑 다시 통화를 이어갔습니다. 또 한참 이야기하는데 친구가 꺄 라고 비명소리가 들리는데 그때 딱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건 친구의 장난이거나 내가 미쳤구나. 또 생각을 해보니 제가 그때 스피커폰으로 해놓은 뒤 핸드폰을 책상 위에 놔뒀는데 그 비명이 정확하게 핸드폰에서 들린 건지 아닌 건지 모르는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또 친구한테 물었죠. 너 방금 비명소리 못 들었어? 아까 그 소리 금방 또 났어요. 친구는 비명소리는커녕 아까부터 너 드럼인지 뭔지 치는 소리 때문에 네 목소리도 잘 안 들려. 라더라고요. 두 번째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기타를 치고 있었고 드럼 소리는 절대 날 수가 없으니까요. 저는 바로 다시 동아리방에서 나왔습니다. 불 꺼진 긴 복도를 빠른 걸음으로 지난 뒤 엘리베이터를 타고 건물을 내려가고 있었는데 핸드폰에서 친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밤에 절대 동아리방에 가지 않아요. 야, 너 친구랑 있었냐? 친구 왜 이렇게 비명을 질러? 무슨 일 있냐? 네.